견딜 수 있겠냐? 이 클래스 감당할 수 있겠냐? <laughs> 귀걸이부터 하자, 형들.
그지?
음.
한 번에 그냥 깔끔하게 쉬워 만 다이아씩 해도 모으자.
그 성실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유신형 유신형 파.
자, 지금부터 모읍니다. 이거는 제작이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가능해요. 아, 진짜 지금부터 오늘 진짜 내가 칠학세 무조건 하나는 띄우고 갑니다. 아, 진짜 열이 받아가지고 안 되겠어. 형들, 오짜리를 몇 개를 모아야지 칠이 가능할까? 오짜리를. 이게 타이밍 잡고 주잡 사면 안 되고 그냥 개수로 조져야 돼. 이만 다이아에 오 몇 개 나오는지 보자 일단. 아유 씨발 좀 평균이 있어 어차피. 그 평균을 믿고 간다. 오케이, 여섯 개. 만 다이아당 오짜리 세 개씩만 나와. 오케이. 그러면 만 다이아당 오짜리 세 개, 열다섯 개를 모으려고 하면 오만 다이아를 해야. 야, 귀때기 하나당 무슨 십만 다이아씩 해야 되냐 진짜? 아, 남들은 무슨 만 다이아, 이만 다이아로 띄우고 누구는 팔천 다이아로 띄웠는데. 아, 진짜 이게 이런 게임은 진짜 과금 대비 사람을 너무 열받게 만들어. 얼마짜리 기억도 안 나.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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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이런 씨발, 스물셋, 스물, 소나기구가 스물넷 부터 뜨는 타이밍이다. 이제부터 뜨는 타이밍이다.
어?
하나, 하나. 그냥 바르면 이거 때려 죽어도 또 안 돼. 이십 번 열패 실패, 실패도 뜬다. 여기서 미끼를 방어, 방어를 하면서 미끼를 주면 돼. 오케이? 방어 박스를 이만 다이아를 하면서 미끼를 주면 돼. 어? 이게 타이밍 잡고 주잡 싸면 안 돼요. 그냥 개수로 조져야 돼. 다섯, 하나, 둘, 하나. 그냥 할까? 잘 뜨는데? 보스 지원이요? 알았어. 아.
전설 있고 spec up 좀 돼 있으면 좋게
야, 쫄지마.
야, 지금, 야, 예진 캐릭이나 체리미 캐릭, 어, 그런 캐릭터는 뭐 금방 크지.
오늘 칠 뜬다. 가! 하나, 둘,
둘이 파티해갖고 키우면 이틀이면 크겠구만.
셋. 어차피 칠만 뜨면 돼.
형, 이틀이 아니라 형님 사냥으로 하면 두 시간이면
이틀이 아니라 몇, 몇, 몇 시,
하나,
키워요. 두 시간.
아니, 몇 시간에 끝나요? 아, 일단 그 뭐야, 성태형이랑 파티 짜주세요, 파티.
둘,
진화룡, 버서커스, 쇼걸.
버서커스.
오케이. 하나. 아, 이 정도 개수면 떠라, 솔직히. 뻘.
그래? 그거 아니지. 그럼 메인, 메인 힐 괜찮아?
메인 법사 세 명이서 버- 그 지금 앞에 있는 진화랑 버서커스 쇼걸은 자일하면서 파티하면서 완피 유지가 되는 캐릭터예요.
성태형이 백 퍼센트 이거 보스 칠 때 인첸하고 있으면 약 안 빨아서 <laughs> 약 빨아? 오케이.
어,
그러면 이렇게 가자. 그러면 엑스아이 초대하고 일러 캐릭 초대해봐.
형이 풀딜을 하는 것도 중요하거든.
아, 그냥 씨발 소나기고 나발.
그치, 내가 풀디를 해야 된다.
육이 안 떠. 확률이 씨발 누락이야.
자, 일단 성태형이 민주고 일단 치죠. 일단 쳐놔요. 저거 시간 오래 걸리니까.
아니 유신형 힐 하다가 메인 법사들 힐 못 하려다 하면은 서브 법사들이 힐 밀어주면 되니까.
그리고 아니요, 아니요.
아우, 씨발, 진짜.
사 페이지는 그냥 주, 그냥
음.
손가락 파고 엑스아이, 엑스아이가 여기서 면만 나눠줘. 붙어서, 붙어서 때려. 궁수도 부, 붙어서 때려. 그리고 어글, 자기도 어글 셌다 싶으면 그냥 바로 배를.
어, 메인 법사들, 여기 서 있는 법사들
아!
오, 드디어 떴네.
떴다!
야, 아, 축하합니다.
자, 만족하지 마. 이거 날리고 꺼져!
아, 아, 이거 축하하면 안 되나?
꺼져! 이런 씨발 타이밍 잘못 잡았네.
아, 꺼놔가지고.
이제 안 뜰 거 아니야.
법사 뒤에서 힐 주고 뮨 주는, 뮨 주는 캐릭터 있어야 되잖아.
뜰 때 뜨나?
없어?
야, 너도 꺼, 꺼.
있어요.
아이, 꺼져. 아유, 씨발.
다 어디 갔어? 뒤에 법사들이 안 보이는데.
탄수 캐릭도 있고, 수원 캐릭도 있고, 이거 정해줄까?
팔이면 넘버원?
그 뒤에 들어갈게요, 이제.
팔이면 넘버원? 인정?
아까 말했던 교수들은 이 페이지 오고 삼 페이지 온 순간 그냥 가게 가면 돼요. <laughs> 왜 이렇게 전자, 전진 포진해 있는데, 이 새끼야.
아, 씨발.
뒤로 가, 이 새끼야.
근데 씨, 얼마를 쓰고 칠 하나를 띄울 거냐.
어, 메인이다.
아, 좋다. 아, 자, 그러면 슬슬 도전을 한번 해보자. 아, 이게 뜰까? 나 이런 거 이렇게 해가지고 떠본 적이 없긴 한데 뜰까요? 아우, 씨발년 좆됐네 이거. 마일리지 악세는 뭐 주는데? 한 번만 해볼까? 아, 마일리지 좀 쓸까? 아, 진짜 족같아. 마일리지 악세는 이십만에, 아, 이십만이면 너무 비싸 형들. 미쳤어. 여기서 몇 자리 나오는데 이십만이야. 이십만 안 돼. 이건 쓰면 안 돼. 아, 이건 안 돼. 마일리지는 쓰면 안 돼. 너무 비싸. 오에서 구까지 랜덤이에요? 아, 그럼 할만한데? 아, 하나만 해볼까? 마일리지 형들? 하나만? 진짜? 진짜 로또 터질 수도 있는 거잖아. 만만 봐? <laughs> 나 저, 나 저 새끼들이 너무 열받아. 만만 보나. 진짜 칠 나와주세요 제발. 칠 이상. 아, 씨발! 족같네 인생.
셋, 넷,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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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여-, 열다, 열여, 열일곱. 지금 다 오 만들어 놓는다. 걸려들었어. 어? 소나기가 그 뒤에 바로 온다. 좆됐다. 예상 못했다. 그 뒤에 바로 올 줄 몰랐다. 이 씨벌년이. 기습당했다. 심리전에서 졌다. 지나고 씨발 코인체네. 또 하나만 지금 좆됐으니까. 됐어. 풀렸어. 일단 됐어. 그렇지. 됐어. 나쁜 구간 아니야. 소나기 한번 왔고 잘 뜨는 구간 갖고 됐어. 나쁜 구간 아니야. 됐어.
How heavy is that? Light work with the bass on the track, on my face to the back, like I'm taking a slap. I need a drink, but it's straight from the tap.
그렇게 막 소나기 구간이 자주 오진 않아.
Down like the hate in the gaff. Please stop talking that trash, cause the vibes from the front all the way to the back.
가. 쫄지마. 씨발 쫄지마! 자! 자! 아우 씨발. 아유 이걸 어떡하냐. 좆됐다 인생. 아우.
양대열님 슈퍼채팅 칠천 원 감사합니다. 킹덤 시발로마 군대로 치면 칠학대 말호공이다. 저녁 좀 하게 좀 절하고는 나도 피곤하다.
아, 이러다가 결국에 육, 육 쓰면은 존나 허무하거든요, 형들. 알지? 육 쓰면 여기서 멘탈 나가요. 이게
A few moments later.
좆됐다, 이거. 오에서 소나기 구간이다, 이거. 좆됐다. 형들 삼으로 미끼 줄게. 그냥 더, 더 써서라도 확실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는 돈 아끼, 아끼다가는 진짜 아작날 것 같은 느낌이라. 일, 이, 삼, 좆될 뻔했어. 사, 그렇지. 오, 좆될 뻔했어. <laughs> 씨발, 진짜. 오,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존나 안 뜨는 구간이야. 많이 날아가네. 하나, 둘, 셋. 계속 안 뜰 것 같아, 당분간. 일곱. 그냥 다 날아가 버려. 여덟. 그렇지. 아홉. 열. 그렇, 그냥 스무 개 날아가 버려. 됐어. 이 정도도 인정. 여기서 두 개 날리고. 사짜리 바르, 사짜리 바르면서. 이 정도면 존나 많이 날렸는데? 계속 소나기인가? 느낌이 싸하다. 이건 심한 소나기다, 지금. 지금 간다, 이제. 두 개만 띄우고 다시 돌아갈게, 제발. 두 개만 띄우고 돌아간다고, 개새끼야. 두 개만. 두 개만 띄우고 돌아간다고! 멈출 수가 없잖아! 개새끼. 참자, 일단. 아.
아, 씨발 끝났다. 아, 아 진짜 좆될 뻔했네 인생. 아 그만 일단 끝 하나. 아 존나 짜증나. 아 순간 좋아한 거 자존심 존나 상해. 근데 안 떴으면 좀 좆됐으니까.